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대 최고의 군간부 합격 전문가 오마이 짱쌤입니다. 브라보! <laughs> 브라보는 뭐야 또. <laughs> 그렇죠. 자, 여러분 신년 새해 잘 보내고 계십니까? 자, 오마이 짱쌤이 오늘 등장한 이유는요, 아주 획기적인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자 등장을 했습니다, 여러분. 붕은 뒤에 또 효과음. <laughs> 자, 뭐냐? 자, 이천이십 년 전반기 회전익 항공기 조종, 즉 육군 헬기 조종을 하는 회전익 항공기 조종 준사관 후보생 모집 계획이 바로 엊그제 나왔습니다. 그럼 선생님 뭐 매년 뭐 전반기 후반기 한 번씩 뽑는 거잖아요. 뭐 새삼스럽게 이게 놀랄 일입니까? 아주 아주 놀랄 일이 벌어졌습니다, 여러분. 자, 그게 뭐냐? 자, 거두절미하고 먼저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리면, 기존에는 이 육군 항공준사관, 그죠? 육군 항공준사관, 정말 이 민간인들도 바라는 이 꿈의, 꿈의 직책이죠. 헬기 조종사. 아, 탑건, 그죠? 톰 크루즈, 빠바바바밤 빠바바바밤 빰빠밤. 선생님, 그건 전투기인데요. 하여튼 그런 기분이 납니다. 아, 헬기도 엄청 멋있어요, 여러분. 헬기, 어떤 헬기가 우리 또 주력 헬기입니까? 아파치 가디언이라고 하는 헬기. 자, 이거 선생님이 또 한번 뽑아왔지 않습니까? 아, 기가 막히게 생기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참, 우리나라 수리온 헬기도 물론 좋은 헬기지만 이 미국에서 생산한 바로 이 아파치 가디언이라고 하는 이 헬기, 정말 기가 막히게 생긴 헬기입니다, 여러분. 그죠? 이 헬기 조종사, 이 헬기 조종사를 육군 항공준사관이 되면 할 수 있다는 거, 이거 정말 남자들 생각만 해도 피가 끓어오르는 정말 최고의 어떤 희열이 아니겠습니까? 꿈의 바로 그런 직업이 헬기 조종사인데요. 이 헬기 조종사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대단히 많습니다, 여러분. 그쵸? 전역하신 분들, 군생활 하시는 분들 모두 모두 헬기 조종사의 꿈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이 아파치 가디언, 그렇죠? 자, 이것을 아, 우리가 조종할 수 있는 육군 항공준사관 선발 시험에서, 자, 여러분 지원 자격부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위로 쭉 올라갑니다. 자, 지원 자격 좋아요. 군인사법 해당하는 임관 결격 사유에 해당하지 않는 자. 자, 어떤 자? 복수국적자들은 안 된다. 따라서 임관 전까지는 무조건 외국 국적의 효력을 상실해야 된다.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국적만 가지고 있어야 된다. 좋다. 이것도 뭐 예년에 똑같았던 내용이다. 자, 그럼 뭐가 달라졌느냐? 자, 만 이십 세부터 오십 세 이상 이하인 자. 이것도 좋다. 똑같다. 자, 삼 번. 별표 앞에 두 개 체크합니다, 여러분. 이게 획기적으로 바뀐 거죠. 고등학교 이상의 학력을 가진, 즉 학교를 고졸인 졸업자도 이와 같은 수준의 또는 학력이 있는 검정고시를 얘기하겠죠. 이것도 검정고시 시험 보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이런 학력을 가진 자, 이런 자 중 만 이십 세 이상 고교 이상의 학력 소지자는 현역, 군필자, 여기서 이제 핵심 체크, 미필자, 별표. 군대를 안 갔다 와도 이제는 아무런 상관없이 육군 헬기 조종사로 지원 가능하다. 그것도 뭐로? 준위, 준위, 준사관으로 이런 높은 직책의 조종사로 미필자 군대 안 갔다 온 인원도 지원이 가능하게 바뀌었다는 겁니다. 박수. 이야, 기가 막힌 조건이죠, 여러분. 육군 헬기 조종 준위, 봉급도 많고 복지 혜택도 훌륭하며 아주 최상의 직업군으로 형성되고 있으며 결혼, 어, 우리가 배우자로서도 상당히 높은 어떤 차트 위에 올라가 있는 조종사로서의 이 시험을 군대를 원래는 다녀온 군필자에게만 또는 현역 군인에게만 우리가 자격을 부여했던 것을 군대도 안 갔다 온 스무 살 이상만, 만 이십 세 이상만 되면 지원해서 시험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정말 기가 막힌 조건이죠, 여러분. 그 대신 이런 분들은 임관 후 의무복무 기간이 십 년이다. 자, 십 년 못할 게 뭐 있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혜택이 많고 복지 조건도 좋은데 십 년 하지 말라. 십오 년, 이십 년 이상 하죠. 그렇지 않습니까? 연금도 나오고, 연금도 또 이 급수가 높다 보니까, 그죠? 많이 나오겠죠. 이게 바뀌었다는 겁니다. 이게. 야, 여러분 기회가 드디어 찾아왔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laughs> 이게 바뀌면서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모집 예정 인원도 훨씬 많아졌습니다. 예년에 비해서 열대 명씩 더 는 것 같아요. 서른여섯 명을 전반기에 뽑는데 후반기에도 한 이 정도 이상 뽑아 되겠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후반기 경쟁률 십구 년도 아, 십일 대 일 정도. 이게 아무나 될 수가 없는 거죠. 자, 그럼 지금부터 선생님이 아무나 되기 어려운 이 항공, 육군 항공준사관 시험을 어떻게 준비해야 되며 어떻게 해야 합격을 하는지 지금부터 여러분 일정과 함께 올해 전반기 일정과 함께 자세하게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싱! 모집 선발 일정입니다, 여러분. 자, 자 일월 십일부터 자, 지원서 접수 받고요. 일 차 평가, 필기평가 동그라미. 자, 이월 이십이일 토요일 날, 아, 시험을 봅니다. 준비하신 분들, 수험생들 잘 집중해서 귀 쫑긋 눈 크게 뜨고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합격자 발표 삼월 사일 신체검사, 면접. 그렇죠? 자, 그래서 신체검사 이렇게 이렇게 해서 최종 합격자 발표 뜬다는 얘기입니다. 자, 사실은 이렇게 민간인, 즉 미필자도 우리가 시험을 볼 수 있게끔 했다는 내용을 몰랐기 때문에 이 전반기에는 그래도 군필자로 준비하셨던 분들한테 유리하다. 그러나 이제 난리가 난 건 언제부터다? 후반기부터다. 후반기부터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신 분들, 영어 잘하시는 분들 막 아주 그냥 경쟁률 엄청 올라가겠죠. 자, 십일 대 일, 내가 보기엔 이십 대 일, 삼십 대 일까지 올라갈 겁니다, 여러분. 자, 그 준비를 어떻게 해야지 합격을 하느냐. 지금부터 집중합니다. 자, 배점부터 한번 쫙 봅니다. 자, 배점은 어떠냐? 아, 우리가 간부 선발 도구라고 하는 과목이 있죠? 이 안에는 뭐가 있어? 언어 논리, 그죠? 언어 논리, 국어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 자료해석, 수학이죠. 쭉 이 과목들이 나옵니다. 주요 과목만 살짝 살짝 살펴볼게요. 자, 한국사. 자, 그 다음에 공간능력, 그죠? 지각속도 해가지고 막 여섯 일곱 과목, 또 영어도 우리와 토익 점수, 그죠? 제출해야 되고. 음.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선발도구 이십 점, 국사 오 점, 영어 이십 점, 공인 성적 제출해서 토익 점수로 체크한다. 체력 검정, 선생님이 올려놨던 유튜브 내용 보시면 거의 다 나오죠. 체력 검정 어떻게 하는지 그 영상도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각종 장, 아, 자격증 점수, 면접평가, 오마이짱쌤이 여러분 필기시험하고 그 다음에 필기시험하고 면접평가, 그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 직접 여러분을 일 대일 개인 지도로 해서 합격시켜드리고 있죠? 자, 그래서 이런 부분을 오마이장쌤에게 의뢰하시면 오마이장쌤이 아주 귀신같이 어떻게 필기시험을 봐서 합격하는지, 면접은 어떻게 면접관들이 그냥 확 반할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다 설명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 오마이장쌤에게 어, 문의하시고 수업 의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신체검사 중요하죠. 조종사 신체검사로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신원조사 들어가겠죠. 간부 선발 도구는 일 차 평가는 이십 점만 적용을 하고요. 이 차 평가에는 이 점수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죠? 체력 검정은 자, 선생님이 유튜브에 올려놨듯이 국민체력인증센터에서 인증을 받으시는 거예요. 바뀌었어요. 잘 된 거예요. 어, 잘 된, 아주 공평하고 아주 공정하게 잘 진행될 겁니다. 신원조사 쭉 보시면 되고, 밑에 아까 말씀드린 거 미필자. 야, 이거 크다. 진짜 <laughs> 너도 나도 다 지원합니다. 자, 다음 넘어갑니다. 자, 그럼 선생님, 음? 평가 요소별 배점 기준 한번 말씀해 줘 보세요. 네, 자, 간부 선발 도구. 자, 여러분 교재는 어떤 거 사용해야 돼? 아, 부사관 교재도 보셔야 되고요. 이 육군 항공준사관 교재만 따로 나와 있지가 않아요. 이게 좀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부사관 교재와 장교 교재를 보셔야 되고요. 오마이장쌤은 여러분 이 간부 선발 도구를 합격시켜 드리기 위해서 자체 문제를 갖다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체 문제. 이 문제가 이제 핵심 키포인트죠. 이 자체 문제로 여러분이 계속 모의고사 트레이닝을 시켜줘야 아, 혀가 넬루넬루 할 정도로 어려운 문제를 다뤄줘야 됩니다. 그럼 선생님 이거 지금 언어 논리가 배점이 오 점 칠이네. 그렇습니다. 오 점 칠, 자료해석 오 점 칠. 이게 배점들이 크죠? 이게 수학이라고 했고 이게 국어라 했죠? 그러니까 공간 지각도 그리고 지각속도 상황 판단 뭐 이런 식으로도 되는데, 여기서 이제 뭐 선생님 여기서 보면 뭐 다섯 개 과목 사십 퍼센트 뭐 미만자 불합격인데 그거만 넘으면 합격인가요? 말 되지도 않는 소리 하고 있는 거죠. <laughs> 자, 여러분 간부선발도구는 이 과목별로 다 맞거나, 음, 다 맞거나 하나 정도, 한두 개, 정말 두 개까지도 힘들다. 한두 개 틀려줘야만 여러분 과목별로라고 그랬어요. 그렇게 거의 퍼펙트 찍어야만 여러분 합격합니다. 간부선발도구 어, 육해공군 부사관 장교 시험을 통틀어서 육군 항공준사관이 거의 top one two 안에 들어갈 정도로 어렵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오마이 짱쌤이 그렇게 열과 성을 다해서 제자들을 가르치고 합격을 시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냥 문제집 대충 한두 권 풀어보면 되겠지. 백발백중 떨어집니다, 여러분. 정신 바짝 차리고 체계적인 교육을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도 오마이짱쌤이 어, 육군항공준사관 합격 준비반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언제든지 상의하고 문의 주시면 여러분 적극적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국사도 뭐 오 점 들어간다. 뭐 이런 부분들. 아, 국사는 그 범위가요, 여러분. 그 흥선대원군부터 근현대사죠. 흥선대원군부터 현대사까지 이렇게만 구성이 돼 있습니다. 자, 토익 영어 이거 중요하다. 헬기에 딱 올라타는 순간 한국말은 한마디도 안 한다. 다 영어로 진행되기 때문에 영어를 잘해야 된다. 토익 기본적으로 토익 자 일 등급을 받을 수 있도록 준비하셔야 된다. 아니 선생님 이 등급도 있고 그런데요. 배점 차이 보세요. 이 점, 이 배점 차이 이 점 극복 못합니다. 선생님이 단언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등급하고 이, 일 등급하고 이 점 차이의 배점이 엄청 큰 거예요, 여러분. 육군 항공준사관 시험 준비 시키다 보면은 영 점 일 점, 영 점 이 점 가지고 네다섯 명이 왔다 갔다 할 정도로 그렇게 카트라인이 아주 어마어마합니다, 여러분. 경쟁률이. 그래서 무조건 영어 토익 준비는 일 등급을 찍으시는 것을 권장해 드리는 바입니다. 그죠? 자, 부리부리 박사, 안다니 박사 오래간만에 나오는데요. 자, 이렇게 꼭 말씀을 드리니까 꼭 기억하시고 다른 부분도 이런 토, 어, 텝스, 어, 토플, 토익 이런 거 잘 보실 수 있도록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요 밑에 내용도 쭉 보세요. 정기시험 들어가야 된다. 이런 것들 사전 출력해야 된다. 그 다음에 출력할 수 없다. 이 년 이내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체력 검정 이번에 새로 바뀌었죠. 올해 들어서 여러분 일 점 오 킬로미터 달리기, 팔굽혀펴기, 윗몸 일으키기 안 들어가요 이제는. 그래서 국민체력인증센터가 전국에 있더라고요, 여러분. 이것도 또 사람들 몰리면 또 신청 되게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빨리빨리 주변에 알아보셔서 얼른 가서 신청하셔서, 음, 체력 인증을 받으시는 걸 권장해 드립니다. 게으르면 뭐든지 못해요. 남들 다 앞서가는데 자기 혼자 뒤에 처져 있는 것 수밖에 없네. 부지런해야 돼. 군 간부 되실 분들은 아시겠죠? 네, 그래서 막 꼰대로 <laughs> 여러분 잔소리만 한번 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제자들 잘, 잘 듣고 있나? 너무 게으르다 우리 제자들. 어, 부지런히 움직여야 된다 우리 제자들. 화이팅하자. 요번에 육군 항공준사관 꼭 합격 또 다섯 명 이상 나와줘야 됩니다. 자, 하여튼 좋습니다. 선생님 그건 제자들한테 직접 얘기하시죠. 죄송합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그 만점이 이십 점. 그럼 선생님 이 체력은 어느 정도? 일, 한 종목 정도 불합격 돼야지. 이거 뒤에 쳐져버리면 이거 안 되지. 지금 점수폭이 지금 이 점씩인데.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격증 넘어갑니다. 밑에 내용도 다 보세요, 여러분. 선생님이 빨리빨리 설명하느라고 하지만 밑에 내용 꼼꼼히 보셔야 됩니다. 아, 이 내용 어딨냐고요? 육군 모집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아주 자세하게, 아, 요, 이거 외에도 자세한 설명들이 다 나와 있으니까 꼭 읽어보세요, 여러분. 자, 자격증 오 점입니다. 자, 회전익 항공기 조종 관련 자격증입니다. 자, 기술사 기능장 오, 기능장 오 점입니다, 여러분. 와, 점수 어마어마, 어마무시하죠. 이거 받으려면 이거 전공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마 내가 보기에도 이런 부분에서 장점을 주는 부분도 있고, 우리, 어, 육군 항공작전사령부, 그죠? 우리 거기서도 생각을 하고 이렇게 민간인 그 미필자까지도 지, 이 지원서를 내게끔 하는 거 보니까 이런 회전익 항공기에 대해서 한서대학교라든지 이런 데서도 좀 전공 수업을 하거든요. 거기에 전공하는 인원들 아주 젊고 그냥 그 샤프하고 머리 잘 돌아가는 인원들이 있지 않습니까? 요즘 젊은 사람들 머리 되게 좋잖아요. 또 특히 또 해외에서, 해외에서 또 이 헬기에 관련된 이런 자격증 따오고 거기서 트레이닝 받는 인원들도 많아요. 젊은 사람들이 헬기 조종사 되려고 걔네들한테도 기회를 주고 좀 더 좋고 유능한 인원을 우리 군에서 인재를 확보하기 위한 계획이 아니었나. 아주 그런 그 촌철살인과 같은 뭐 명확한 판단이 있지 않았나, 이렇게 오마이짱쌤이 생각을 해봅니다. 잘 된 거예요. 좀 더 유능한 인원이 많이 들어와야 됩니다, 우리 군에는. 그래서 기회를 넓히고 많은 경쟁력을 통해서 우수한 인재들이 뽑혀야 전쟁에서도 어, 전장을 장악하고 적의 탱크를 박살내면서 우리 육군 항공 어, 조종 준사관들이 제 역할을 수행하지 않겠습니까? 네, 더 잘 됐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기사는 사 점 팔, 선생님 사설이 좀 길었는데요. 산업기사 사 점 육, 기능사 이렇게 됩니다. 그럼 선생님 이 중에서 저는 진짜 이런 부분을 전공 안 했으니까 어떤 것 따면은 도움이 될까요? 선생님이 보기에는 이제 항공무선통신사 요거 좋아요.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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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준비만 하면 한 달 안에 딴다 합니다. 우리 제자들 이거 다 따갖고 왔더라고요. 요런 거 여러분 권해드립니다. 사 점 사라도 받아야지. 없는 거보다 백 배 낫지 않습니까? 네, 좋습니다. 자, 다음 면접평가. 이거 오마이짱쌤의 아주 주종목이죠. 면접. 자, 면접관 경험을 토대로 육군 항공준사관에 관련된 이 사항에 대해서 삼 단계 면접에 관련돼서 자, 일 면접, 이 면접, 삼 면접에 대해서 철저하게 여러분 트레이닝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서 지금 보면은 자, 뭐 이렇게 배점이 이십삼, 이십이 합격 불합격 이렇게 나와있죠. 고교 출석도 있어요. 고등학교 생활 잘해야 돼요, 여러분. 어, 그래서 고교 출, 출결 배점부터 보면은 안 빠지거나 개근하거나 이틀 정도는 오 점 다 줘요. 근데 그냥 막 수능 끝났다고 학교도 안 가고 선생님이 왜 안, 안 오냐 그러면 전화기 꺼버리고 그냥 일명 우리끼리 하는 얘기로 쌩 까고 이래갖고 선생님이 막 하고 막 무단 열다섯 개 막 때려버리면은요, 여러분 이거 치명적이에요. 그래서 선생님이 항상 강조하잖아요. 학교 생활 모범적으로 하라고. 어, 그렇습니다. 지금 이걸 보고 있는 고등학생, 중학생들 잘 듣고 있나? 어, 꼭 기억하세요. 학교 생활 모범적으로 하시고 선생님께, 담임 선생님께 좋은 평가를 받아야 나중에, 어, 후회 안 합니다. 음, 학교 생활 성실하게 할 걸 하면서 와갖고 선생님 앞에서 피눈물 흘리는 인원들 많이 봤어요. 정신 바짝 차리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하여튼 그래서 오마이장쌤이 면접에 관련돼서는 육군항공준사관 아주 체계적으로 진행해드리고 있으니까 자기소개서 첨삭, 그 다음 면접 준비 완벽하게 여러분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어, 여러분 많은 상의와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고, 자, 국사 영어 뭐 일 차 평가에서 획득한 점수를 이 차 평가에서도 동일한 점수로 반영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자, 간단하게 그러면 선생님, 그러면 육군 항공의 미래가 밝은가요? 헬기도 몇 대 없잖아요. 아, 여러분 잘 모르시는구나. 자, 십구 년 작년이죠. 십이월 십오일부로 어, 우리 군에서는 육군 항공준사관 이 선발을 포함한, 어, 앞으로의, 어, 육군 항공에 대한, 음, 사업을 크게 바, 아, 발표를 했습니다. 그 육군의 가디언, 그죠? 아파치 가디언이라고 하는 게 정확한 명칭인데요. 이 구매 사업을 결정을 하고요. 작년 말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사십팔 대를 추가로 구입한다고 하는 사항이 거의 확정적으로 정해졌습니다. 뭘요? 아파치를요. 어마어마한데요. 그래서 아파치 대대만을 지금, 어, 알려져 있는 그런 내용으로는 아파치 대대를 네 개 대대로 지금 확장해서 늘린다고 하는 계획이 있습니다. 와, 대단한데요, 선생님. 이거 아파치 아까 여러분 보여드렸잖아요, 이거. 야, 진짜 선생님들 이거 진짜 헬기 조종하고 싶다. 야, 옆에 이거 미사일 어마어마하네요. 탱크가 이거 쳐다보는 순간 아주 기겁을 하겠죠? 이거. 그래서 여러분 구매 사업을 결정을 했어요. 그래서 아파치 대대를 네 개 대대로 늘린다고 합니다. 그럼 우리나라 아파치가 총 몇 대가 되는 거예요? 선생님 그거 다 알려줘도 돼요? 괜찮습니다. 여러분 알고 있으셔야지. 이거 나중에 면접에서 또 물어본다고. 그래서 모두 아파치가 그렇게 되면 팔십사 대가 되는 거야. 팔십사 대. 어마어마하죠. 일본은 몇 대인데요? 열두 대밖에 안 되잖아요. 일본.
니폰, 그죠? 쪽발이라는 얘기는 선생님 아직 안 했어요. 일본에 대해서 비하하는 건 아니니까요. 선생님 그런 나쁜 용어 안 사용했다고 기억하세요. 쪽발이라는 얘기 안 했어요. <laughs> 자, 그래서 일본은 열두 대밖에 안 돼. 압도적으로 우리 대한민국이 우위를 차지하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여기 이것뿐인가? 그럼 주한미군이 가지고 있는 아팔기, 아파치 헬기는 몇 대예요? 그거 얘기해도 괜찮습니다. 사십팔 대입니다. 주한미군이, 주한미군이 가지고 있는 게. 그러면 이걸 다 더하기 하면 몇 대야? 백삼십이 대지. 백삼십이 대면 전장에서 이제는 탱크는 다 죽었다고 봐야 됩니다, 여러분. 아파치. 어마어마하죠? 자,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 여러분 미래가 밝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이런 그 앞으로 경쟁률이 세지고 이렇게 된 상황 속에서 여러분, 아, 여러분 혼자서 공부하기 상당히 어렵다 판단을 하시고, 어, 오마이짱쌤이 곁에서 아주 일 대일로 그냥 시험에 합격하게끔 철저하게 도와드릴 테니까 오마이짱쌤과 손을 잡고 한번 멋지게 올해에는 육군 항공준사관이 돼서 아파치 헬기를 타고, 어, 우리가 탑 헬리건이 될 수 있도록 그 꿈을 키워볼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마이짱쌤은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시고요. 여러분 항상, 어, 건강관리 잘하시고, 어, 오마이짱쌤에게 연락 주시면 적극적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